자, 인형을 만들 때 솜을 넣기 위해서는 마지막에 꼭 창구멍을 남겨두셔야 되는데요. 이 창구멍을 막는 공그르기 방법을 배워볼까 합니다. 자, 이렇게 창구멍으로 솜을 채운 후에 이 시접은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바느질의 시작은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바늘을 빼주시는 거고요. 이때 실은 매듭이 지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안에서 바깥쪽으로 떠주시면 매듭이 겉으로 보이지 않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시접이 안으로 들어가도록 이렇게 살짝 눌러서 잡아주시고요. 왼쪽이나 오른쪽 아무 쪽이나 상관이 없어요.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한 땀을 떠주세요. 이게 조그맣고 얇은 원단일 때는 한 2mm 정도 떠주시고요. 두꺼운 원단일 경우에는 이 바늘땀이 한 5mm 정도 되도록 해서 바늘을 떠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한 땀 뜨신 다음에는 이 실 나온 곳과 평행이 되는 위치로 반대편에 원단을 이렇게 떠주시면 되세요. 이때 바늘땀의 크기가 고르게 되도록 처음 떴을 때 2mm를 뜨셨으면 이쪽에도 2mm를 뜨시고요. 다시 이렇게 실 나온 곳과 평행이 되는 반대편 원단을 같은 땀 크기로 이렇게 바늘을 떠주시고요. 이 작업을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창구멍이 끝나는 곳까지 해서 공그르기를 쭉 해오셨으면 끝나는 부분에서는 지점에서는 바늘로 같은 곳을 한 번 더 바느질을 해주세요. 한 땀 떠주세요. 그래야 풀리지 않고 빠지지 않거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매듭을 지으시고 매듭의 아래로 바늘을 넣어서 조금 떨어진 곳으로 해서 이렇게 바늘을 빼주시고요. 이 실과 매듭의 중간 사이를 잡고 이렇게 살짝 잡아당겨 주시면 이 매듭이 안쪽으로 숨어 들어가거든요. 이렇게 해주시면 깔끔하게 마무리 하실 수 있습니다.